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웃음박사 김영식입니다. 하하하하하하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남부대학교 무도경호학과의 김영식 교수입니다. 또한 저희 대학의 웃음인성교육연구소의 소장이기도 합니다. 저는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광주광역시 김학실 시의원님의 추천을 받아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저도 군 생활을 특전사에서 하면서 많은 훈련을 받았고 또 훈련 도중에 부상을 입게 돼서 헬기로 후송을 되는 그런 고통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긴급한 상황에서 헬기가 인명을 구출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저는 직접 느꼈고 또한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닥터 헬기 소생 캠페인은 우리 모든 국민이 관심을 가져야 할 사항입니다. 작은 풍선이 터지는 그 소리보다 또 제가 이렇게 웃는 하하하하하하 이 웃음소리보다 더 적게 나는 소리가 닥터 헬기의 소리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 인식을 아직도 하지 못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명은 소중한 것입니다. 저는 웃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웃을 수만 있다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죽어가는 생명도 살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나마 우리 곁에 훌륭한 의료진이 있고 또 닥터 헬기가 위급한 상황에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우리 모두 힘을 합해서 닥터 헬기가 우리 주변에서 마음껏 뜨고 앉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 사회에서 소외된 많은 사람들이 웃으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이 다음에 저의 캠페인을 이어받으실 분은 현재 전국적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는 개그맨 출신 특급 강사이시죠. 권영찬 교수님께 이 바톤을 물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닥터 헬기 소생 캠페인 많이 기억해 주시고 우리 국민 모두가 웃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웃음박사 김영식이었습니다. 여러분, 파이팅!